푸른 자연과 예술이 조화를 이루는 관광대국. 해마다 전 세계 900만 명이 찾는 호주는 외식 문화가 발달한 요리 강국이기도 한데요. 시드니 요리학교에서 호주 최고의 셰프를 꿈꾸는 한국 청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서 요리사를 꿈꾸고 있는 노혁래입니다.
혁래 씨는 2년 전 요리사의 꿈을 품고 호주에 왔습니다. 원래 직업은 치열한 경쟁률을 자랑하는 호텔리어. 번듯한 직장을 마다하고 요리 유학생이 된 사연은 무엇일까요?
호텔 일을 하면서 사실 일이 너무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조금 행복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조금 행복해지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보고 싶어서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배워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제 요리를 해보면 조금 행복해지지 않을까.
물론 개인의 경력이나 능력에 따라 다르지만 호주는 요리사의 평균 연봉이 높은 나라로 유명합니다. 한국보다 약 2배 정도 높은데요. 세계적인 요리학교도 많아 요리 입문자라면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죠.
Over the last 4 years, we've had over 300 Korean students. We find them very, very good students. They study hard. The Korean students are excellent. They're very studious. They take their studies very, very seriously, and they end up working in some of Australia's top restaurants.
학교가 끝나면 음식점에서 실전 경험을 쌓는 혁래 씨.
Start to come. It's gonna start sweating. Yes, it's gonna start sweating here.
호주로 요리 유학을 오는 한국 청년들이 많아지면서 곳곳에서 한국인 셰프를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틈틈이 준비한 영어 공부가 도움이 됐다고 말합니다.
학교를 입학하거나 졸업할 때 IELTS나 이런 영어 관련 성적들이 인정되기 때문에 그런 영어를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의 영어 점수를 받아오는 게 아무래도 여기서 생활하는데 조금 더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리 프로그램과 함께 스타 요리사들이 인기를 끌면서 셰프하면 화려한 겉모습을 떠올리는 사람들. 하지만 화려함 뒤에 숨은 노동의 강도는 생각보다 훨씬 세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제가 이제 일을 디저트 파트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제일 늦게 퇴근하는 직원인데, 한 번은 거의 12시가 다 돼서 케이크를 42조각 내달라는 손님이 있었는데 <laughs> 사실 그 케이크를 다 자르고 나서 이제 집에 가면서 아, 오늘 하루 진짜 고생 많았다.
고된 일상이지만 뒤늦게 찾은 적성인 만큼 최고의 요리사를 향한 이 도전을 혁래 씨는 멈추지 않을 생각입니다.